십오 번입니다. 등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찾아달래요. 자, 그대로 말 그대로 써볼게요. x의 세 배와 y의 합은 뭐 이런 게 없죠. 그러니까 이 아이는 등식이라고 할 수 없어요. 등호가 없기 때문이죠. 두 번째, x의 세 배요. x의 세 배는 x보다 사가 어떻다? 작다. x보다 사가 작다. 그 말은 x에다가 사를 뺐을 때 삼 엑스가 어떻다? 같다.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이 번은 정답이 되겠네요. 세 번째로 어떤 수 x와 삼의 합. 예. 뭐 등호가 존재하지 않고요. x에서 이를 빼고 x에서 이를 빼고 삼을 곱한다. 자, x에서 이를 뺀 값에 삼을 곱할 거면 우리는 x에서 이를 뺀 요 순수한 이 값에 삼을 곱하는 거니까 괄호 치고 곱하기 삼이라고 해야 됩니다. 아셨죠? 다음 x에 오를 더하면 x에 오를 더하면 칠보다 어떻대요? 작대요. 부등식이네요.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.